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매일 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희망차게 힘있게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시편 61편 말씀으로 이 아침을 열고자 합니다. 시편 61편에 있는 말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네, 오늘 읽은 시편 61편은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땅끝에서의 기도. 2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그러니까 땅끝에 버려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 이것이 시편 61편의 삶의 자리입니다. 다윗에게 이 땅끝은 어디였을까요? 이 시의 배경이 되는 내용이 오늘 나와 있지는 않지만 6절에 보면 왕권이 계속되게 해주시기를 요청하는 것으로 보아서 다윗이 왕위에 오른 후에 있었던 어떤 처절했던 상황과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왕권을 잃고서 황급히 그리고 비참하게 예루살렘을 떠나 예루살렘 동편 마하나임에서 피해 있을 때에 이 시를 지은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과 또 믿었던 신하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왕의 자리를 빼앗기고 빈 들판으로 도망쳐야 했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다윗에게는 땅끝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땅끝에 섰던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걸음만 뒤로 이렇게 물러나면 정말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하고 절망적인 상황을 누구나 다 한두 번 이상은 경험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 간절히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이미 땅끝까지 온 다윗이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더 이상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미 밀릴 대로 밀려서 더 이상 밀릴 곳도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땅끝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놀랍게 쓰임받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 곳곳에 등장합니다. 거의 대부분 신앙의 위대한 사람들은 그러한 땅끝의 경험들을 하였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모세는 불타는 사막을 건너 미디안 광야까지 도망을 칩니다. 왕자의 신분에서 졸지에 살인범, 현상수배범으로, 그리고 40년 동안을 장인의 양을 쳐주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어서 모두에게 철저하게 잊혀진 존재로 무려 40년을 그렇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모세에게는 이 미디안 광야 그 40년이 바로 땅끝이었습니다. 호렙산 정상에 올라서 가족들이 있는 애굽을 그리움 가득하게 바라보는 것, 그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땅끝까지 모세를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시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모세에게는 그 땅끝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서 새로운 소망과 또 새로운 약속을 얻는 은혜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에게도 땅끝이 있었습니다. 바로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시던 그 시간이 예수님의 땅끝이었습니다. 3년 동안 열심히 복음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셨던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너무나 허망하게 비참하게 십자가 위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 위에서 살아서 내려올 수도 없고 아무도 십자가에 달려 있는 그분을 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얼마나 힘들고 또 외로우셨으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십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울부짖음이 끝나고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는 말로 이 세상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3일 후에 부활시키시고 죽음의 권세까지도 힘을 잃게 하셨습니다. 땅끝에서의 이 처절한 예수님의 외침은 사실 온 백성을 향한 구원의 선포였습니다. 예수님의 땅끝, 그 십자가에서의 그 절규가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죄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땅끝이 우리를 살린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다른 사도들보다 늦게 사역을 시작했고 또 사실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교회도 제대로 세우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가 밧모섬으로 유배를 떠납니다. 이미 늙을 대로 늙었고 점점 기력이 쇠하여졌습니다. 그곳을 벗어나서 다시 초대교회 성도들과 만나고 재회하는 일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땅끝은 바로 이 밧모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밧모섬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계시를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시의 말씀들은 당시 환난과 핍박으로 어려움에 처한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었고 또 위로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되었습니다. 땅끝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보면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다는 그런 말이지만 그 땅끝에서 하나님은 위대한 반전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새로운 시작을 열 수 있는 은혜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하게 진실하게 찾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땅 끝에 홀로 서 있는 상황에서, 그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는 게 매우 당연하고 또 쉬운 것 같지만 사실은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힘들면 기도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힘이 들면 세상에서 짊어진 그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또 고통스러우면 하나님을 향한 내 부르짖음을 그 세상에서의 그 무거운 짐들의 그 무게가 압도합니다.
쉽지 않은 거 정말 잘 압니다. 마음이 약해지고 혼자 버려진 것 같을 때 하나님을 찾는 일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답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더욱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하는 것, 이거밖에는 없습니다. 지금 다윗이 믿는 하나님, 그리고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어떠한 분이시길래 우리가 왜 그토록 간절하게 매달려야 합니까? 우리 3절과 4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왜 우리의 유일한 살 길인지를 이 시편 61편에서 보여줍니다. 인생에서 만나게 되는 땅끝의 그 경험, 그 속에서 오히려 그때가, 그 시간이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이끌었던, 그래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희망이 싹 텄던 기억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땅끝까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포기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에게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 괴로움의 짐들을 맡기시고 땅끝에서의 절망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희망으로 바꾸어 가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사랑의 포기를 모르는 참 좋으신 하나님, 살다 보면 땅끝에 서야만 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까딱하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그 절박한 순간, 우리가 정말 있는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땅끝에서의 그 절망이 하나님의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시간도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 속에 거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